네, 안녕하세요. 우크라 전을 계기로 세상이 확 바뀌고 있어가지고 또 우리가 그동안 준비해온 게 있어서 저는 앞으로 한 10년 안에 대한민국이 세계 2위의 무기 수출국이 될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무기 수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은 미국과 세계 시스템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고 미국과 함께 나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의미가 무지하게 크죠. 그러니까 무기 수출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가지로 복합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왜 그렇게 짐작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오늘 좀 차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우크라 전쟁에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죠. 예, 우크라 전쟁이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시장에 담그어 놓으면은 저절로 착해져서 민주주의가 된다, 이런 착각이 있었어요. 30년 동안. 그 착각이 우크라 전쟁을 계기로 무너졌습니다. 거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가면 이 사람이라는 존재가 민주주의, 개인됨, 자유와 같은 가치를 위해 분발, 투쟁할 수 있는 존재다. 이런 진실이 부각이 됐거든요. 아니, 요즘이 21세기 아닙니까? 요즘이 어떤 세상이에요? 전부 다들 뭐 먹고 사니즘에 바쁘고 다들 어떤 돈이라든지 물질에 많이 이렇게 정신이 팔려 있는데, 그런 이 와중에 이런 그 민주주의나 개인됨, individuality, 이거 제 말이 아니라 우크라 전선에 있는 그 전선에 바흐무트에 있는 사람이 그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individuality, 개인됨, 그 다음에 democracy, freedom, 이런 것들을 다 잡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다, 지금 러시아 침공군이. 그래서 나는 싸울 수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거의 굉장히 철학적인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진실이 부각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통해서 야, 이거 걸레는 빨아도 걸레다. 이 공산 전체주의를 뒤를 이은 이 그 중국이나 러시아 얘들은 그냥 억지해서 deterring, 순치해야 된다. 그런 과제가 명확해졌죠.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탁상공론이 아니라 미국과 서방이, 미국이 리더십을 가지고 그 다음에 또 서방이 지원을 하고 그리고 세계 시장이 공조 체제로 이제 그 경제 제재를 하고 그리고 현지가 분발하면 뭐 러시아도 허리를 분지를 수 있다. 참고로 지금 이제 추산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번 경제 제재를 하면서 write off, 그러니까 손실 처리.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쉘 같은 데가 러시아에 투자한 이제 가스 생산 시설 또 석유 생산 시설을 러시아에서 철수하면서 이제 그 손실 처리를 했거든요. 그 손실 처리한 액수들이 이것저것 다 긁어 모으니까 1조 달러라는 거 아닙니까? 1조 달러, 1 trillion 달러요. 이게 좀 무시무시합니다. 그런 거를 이제 공조 체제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뭐 충분히 해본다. 이런 결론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무기 얘기, 군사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이 우크라 전쟁이 어떤 건지 예일대의 티모시 스나이더 교수인데 이 양반이 우크라와 러시아 그리고 동유럽 역사의 세계적 권위자입니다. 제가 두 명을 꼽거든요. 한 사람이 티모시 스나이더고 또 한 사람이 스테반 콧킨이라고 이제 그 양반은 이제 프린스턴 대학 교수예요. 그런데 이 굉장히 심오해요. 티모시 스나이더의 말은. 한번 직접 들어보십시오.
I think it's better to say that democracy is a better system than it is to say that it's inevitable. Because once you say that it's inevitable, you're forgetting all the things that you have to do or struggle for in order for democracy to come into being. And that applies not just to us. I mean, our own democracy, I think, arguably is in a worse situation than it was in the late 1980s. It applies to everybody. The Russians, nobody in Eastern Europe was going to get democracy inevitably, and nobody was going to get it just because there was capitalism, which I think was our big, tremendous, stupid mistake at the time, relying on these larger structural forces, not paying attention to culture, not paying attention to ethics, and imagining that the economic transformation in the form of privatization was automatically going to bring about political changes.
네, 그러니까 우크라 전쟁을 계기로 이 민주주의나 개인, 그 다음에 자유 이런 것들이 하나의 가치고 이 가치에 대한 선택이고 그 선택을 뒷받침하는 투쟁이다. 이런 의식이 확립이 됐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이 우크라 전쟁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것이 이제 우리는 특히 중국이랑 많이 관계가 있잖아요. 이 중국에 대한 억지 손치는 결코 만만치 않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이 자이안은 좀 조심해서 들어야죠. 너무 이렇게 막 요새 질르는데, 그러나 이 사람은 이렇게 질르는 말 중에 가려서 들으면은 굉장히 그 도움이 되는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결론 부분은 조금 question mark를 던지더라도 그 결론에 이르기 전까지의 이 사람이 내세우는 근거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가려들을 만한 게 많죠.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미국에서 셰일 혁명이 일어나니까 미국이 앞으로 고립주의로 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미국이 없는 세계가 올 것이다. 미국이 슈퍼파워로서의 역할을 굉장히 줄이는 그러한 세상이 올 거다라 그랬죠. 그런데 결론은 아니에요. 결론은 아닌데 셰일 혁명에 의해서 미국이 외부에 특히 이제 중동권 석유가스에 의존을 안 하게 됐다. 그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라는 데까지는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말은 그런 관점에서 들으시면 됩니다. 한번 보시죠.
What are the odds that China invades Taiwan?
Fairly low. Let's assume for the moment that the Chinese could pull it off. If they get the semiconductor fab facilities, they don't know how to operate them, so they would just be dead letters. In addition, you would have a lot of global action. One of the big disappointments the Chinese have had with the Ukraine war is that everything that they thought was true for the last 40 years has now been proven wrong. They've always known that taking Taiwan that would be harder than Russia taking Ukraine because there's not a land border, it's not flat, there's a moat. They thought that the world would do nothing. And if you take the sanctions that the world has put on Russia and put them on China, oh my God. I mean, the Russian economy isn't great, but it is a massive exporter of energy products and food products. China's the world's largest importer of both of those. So you put a similar lockdown on the Chinese system, you're talking about famine in under a year, not to mention a complete industrial collapse. So every plan, diplomatically, strategically, militarily, that the Chinese have been gaming out for a generation, they now know are completely wrong. And this would be the point where normally you would take your smart people and put them in a back room with some beer and some pizza and say, don't come out until I have a plan B. But Xi has shot all those people. So normally, I would say the chances are zero. But if we're moving into an environment where the Chinese are facing simultaneous agricultural, health, population, and energy collapses, assuming the Americans do nothing, there is something to be said for choosing the time and the place of a patriotic war in order to write the narrative. And if that allows the CCP to remain in power for the low, low price of 700 million dead Chinese, well then okay. So I give it like a 1 in 4 chance.
네, 참 살벌한 말이죠. 참고로 이제 그 군사 전문가들은 중국의 현재 상황으로 봐서 그 대만 해협을 1회 왕복할 때 중국의 그 상륙함이나 기타 등등이 1회 왕복할 때 걸리는 시간은 18시간, 그러니까 가는 시간, 오는 시간, 그 다음에 물자와 병력을 싣고 내리는 시간에서 1회 왕복에 18시간이 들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대개 한 번꼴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1회에 병력 수송을 한 2만 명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대만 해협을 건너서 대만을 침공한다는 게 만만한 일이 아니죠. 게다가 지금 우크라에서 보듯이 이제 미국의 지도력, 그 다음에 서방의 그런 지원, 그리고 일사불란한 경제 제재, 그 다음에 현지의 결사적인 저항, 이런 게 결합이 되면 뭐 그냥 러시아 정도도 그냥 허리가 나가버리니까, 결코 대만 침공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중국 입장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 러시아에 대했던 그런 경제 제재를 중국에 대해서 가하면은 뭐 1년 안에 대기근이 온다. 굶어 굶어 죽는다 이 소리죠. 그래서 정상적 판단을 하는 집단이라면 중국은 결코 도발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정상적 판단을 하는 집단인지 그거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를 던져야 된다. 이 국내용, 그러니까 권력 영속을 위해 끔찍한 도발을 감행할 위험성이 있는 집단이다, 여기가. 그래서 이제 그 뭐 한 7억 명쯤 죽는 거 뭐 껌값이네 이러고서 또라이 같은 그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단단히 대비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나오지만 그 우크라 전쟁 때문에 중국이 엄청나게 당황하고 낙담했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기들이 40년 동안, 한 세대 동안 주판을 튕기면서 계산해 왔던 게 다 무너졌다. 우크라 전쟁에 의해서. 그래서 굉장히 지금 당황하고 낙담한 상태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이 우크라 전쟁이 참 여러 가지 계기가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이렇게 이제 그 중국과 같은 이런 괴물을 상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북의 핵과 미사일도 결국 중국의 핵과 미사일인데, 한편으로는 우리 자신의 무시무시한 군사력을 계속 강화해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미 동맹을 강화해야 되고요. 그리고 반드시 일본을 끌어들여야 됩니다. 일본을 끌어들여야죠. 일본이 쥐어터질 때 같이 쥐어터지게 만들어야지 왜 우리만 쥐어터집니까? 예, 일본을 끌어들여야 됩니다. 네. 이제 잠시 세뇌탈출 자유구독료 부탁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붙더라도 좀 천천히 붙는 경향이 있습니다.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생각을 이제 해봐야 되는 거죠. 우리 군사력이 좀 특이합니다. 세계 유일의 그런 DNA를 갖고 있어요. 우리랑 DNA가 굉장히 유사한 데가 이제 폴란드죠. 이제 폴란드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실존적 위험에 항상 노출돼 있죠. 러시아라는. 그 다음에 우리보다는 좀 작지만, 많이 작지만 인구 규모가 그래도 몇 천만 되니까 인구 규모가 상당하죠.
그 다음에 폴란드도 우리와 같이 이제 결사적 의지, 고슴도치, 그러니까 우리가 대량 사망, 대량 파괴를 겪더라도 너 역시 치명상을 입을 것이다. 이 고슴도치, porcupine 전략, 이거를 이제 폴란드 역시 가지고 있죠. 그러나 이제 폴란드는 우리랑은 이제 여러 가지 점에서 많이 이제 사실은 다릅니다. 일단은 이제 뭐 그게 한두 가지 점이 아닌데, 이 유사한 것 세 가지, 그러니까 실존적 위험에 노출돼 있다, 인구 규모가 뭐 상당하다, 결사적 의지가 있다, 여기까지는 뭐 비슷하지만, 우리처럼 이렇게 지난 70년, 70년, 그렇죠. 70년 동안 이렇게 그 포커스를 맞춰서 달려오지도 않았고, 우리 같이 저것도 저기 뭐라 그럴까, 이렇게 경제 기반이나 산업 기반이 튼튼하지도 않고, 또 폴란드는 이제 그 소련에 이렇게 그 소련권에 들어있다가 이제 80년대 말에 88년, 89년 요때 이제 튀어나온 거거든요. 제일 먼저 튀어나왔죠, 폴란드가. 그 솔리다리티 그 운동으로. 네, 제일 먼저 튀어나왔는데, 이 폴란드가 튀어나오기 전까지는 폴란드는 이제 그쪽에 속해 있었으니까 우리는 이미 89년, 88년이면은 이제 나라 만들고 그 다음에 경제가 선진국으로 가는 그 트랙에 올라섰고, 그리고 민주화를 이뤄냈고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훨씬 더 이제 그 포커스도 맞춰져 있고 훨씬 더 앞서 있었죠. 예, 훨씬 더 앞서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이제 그 비슷한 점은 있더라도 군사 지정학적으로 폴란드랑은 또 DNA가 우리가 많이 다르죠. 이제 우리의 그 DNA는 이제 세계 유일인데요. 이걸 제가 이제 가끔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걸 IIT, 그러니까 Interoperating Independent Totality라 그러죠. 연동형 독립 완성체. 그러니까 미군과 연동을 하면서도 우리 내부에서 스스로 다시 또 미국이 반대하거나 말거나 다시 돌려낼 수 있는 그러한 체제를 추구를 하는데, 이거를 추구를 하다 이걸 제대로 이걸 구현하려고 하니까 우리가 다영역 융통합을 한단 말이에요. 이제 다영역이라 그러면은 바닷속에 있는 것부터 위성까지 전체가 하나로 돌아가는 그런 걸 다영역이라 그러죠. Multi domain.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엔 또 manned, unmanned teaming, 그러니까 유무인 복합도 들어가죠, 다영역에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요새 모자이크 전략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뭐뭐뭐뭐가 따다다닥 맞아가지고 하나로 돌아가는 모자이크처럼. 예, 그러니까 아무튼 다영역 융통합인데, 이제 이건 뭐냐면은 미국과 연동하지만 미국이 제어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건 중국이나 북한에 대해서 이제 이런 메시지죠. 너희가 도발을 하면 도발했다가 슬그머니 뒤로 빼서 아이 미국 보고 아이 아저씨들 이제 우리 그만 싸웁시다. 아저씨도 뭐 여기서 계속 싸우는 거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6.25 때처럼 얼버무리지를 못한다. 그건 미국이랑 계산하는 거고 우리랑은 별도로 계산서 끊어라. 이게 이제 연동형 독립완성체 컨셉이에요. 우리가 이거를 가게 된 데는 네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6.25 때 우리가 강제 휴전당했잖아요. 강제 휴전당하는 와중에 우리가 미국한테 동맹을 강요했죠. 그러니까 강제 휴전을 강제 동맹으로 우리가 똔똔을 맞춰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69년도 닉슨 독트린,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신경 못 쓰겠으니까 미국 우방들은 다 알아서 해라. 우리가 무기까지는 좀 어떻게 도와줄게. 뭐 이 정도가 이제 닉슨 독트린인데 그때가 월남전이 진행하고 있는 한참 와중인데 그런 게 퍽 나오니까 무지하게 이제 당황스러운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80년대에 미중 밀월이 시작이 됐고요. 우리 입장에선 중국은 6.25의 주적인데 미국과 중국이 뭐 완전히 이제 눈이 맞아서 돌아갔죠. 1980년이 중국이 미국의 최혜국 대우를 받게 된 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동안 여러 번 북한한테 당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연평이라든지 천안함이라든지 이런 거 당할 때 우리가 대북 응징을 하려고 덤벼들면 미국이 우리를 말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농담으로 주한미군은 북한의 남침을 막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이 북한을 공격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런 농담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한국군이 하는 농담이 아니라 <laughs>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주한미군 사이에 그런 농담이 있다 그래요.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연동형 독립 완성체, 그러니까 IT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쭉 추진을 해온 거예요. 이런 한 너댓 가지 이유가 있는 거죠. 실존적 위험에 노출돼 있는데, 휴전도 강제당했고, 닉슨 독트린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자기들 또 이유 때문에 그 소련 고립화를 위해서 뭐 여차저차 또 돈도 좀 벌려고 미중 밀월도 갑자기 하고 대북 응징을 뜯어 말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좀 미국과 연동은 하지만 여차할 때 우리 의지에 따라서 그냥 움직일 수 있게 그런 걸 만들어야겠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만들 때 좀 제대로 만들려고 보니까 이걸 다영역 융통합으로 이제 우리가 가고 있는 거예요. Multi-domain fusion and integration이죠. 우리가 융복합이란 말은 많이 들으셨죠. 제가 이거 뭐 단어를 좋아해서 따로 만든 게 아니라 융복합은, 우리가 융복합의 영어명은 뭐냐면 digital convergence, 디지털 수렴입니다. 그 뜻이 뭐냐면 모든 데이터와 센서 이런 것들이 디지털로 수렴한다 이런 뜻이에요. 융복합이.
이거랑은 좀 다르죠. 융통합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 무기가 하나의 작전 문맥에 녹아들어 통합된다예요. 그러니까 fused into an integrated operational context죠. 하나의 작전 문맥 속에 녹아들어 통합된다. 모든 무기가 따로따로 놀지 않고 그냥 한 몸체인 것처럼 위성에서부터 잠수함까지 그냥 그 전장 정보를 공유하면서 한 몸인 것처럼 돌아가는 거. 그 상태거든요. 융통합이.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이게 한국 그 군사력의 DNA가 굉장히 unique한 거, 이것 때문에 저희가 세계 2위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연동형 독립 완성체를 노려다 보면서 다영역 융통합을 추구하는 나라는 서방에서는 미국을 제외하면 한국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지금 뭐 AI 시대가 왔다, 뭐 그 다음에 제가 보면 이제 개인 미디어, 개인 소통, 개인 관점의 시대가 왔다, 무슨 몇 차 뭐 산업혁명이 진행됐다, 이렇게 해서 어떤 그 인간의 테크놀로지가 지금 임계치를 돌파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무기도 마찬가지거든요. 무기 기술이 지금 어떤 특이점을 돌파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특이점을 돌파하는 과정이니까, 예를 들어 독일이나 프랑스는 아니 뭐 연동형 그 독립 완성체 우리 그런 거 잘 몰라. 우리는 그냥 탱크 하나 잘 만들면 돼. 우리는 뭐 라팔 전투기 하나 잘 만들면 돼. 이렇게 단품을 보고 있는 거고, 우리는 그 단품이 아니라 무기들이 엮였을 때 그 하나의 전술 문맥에 융합되냐 안 되냐 이걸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의 안목만큼 보인다고. 그 안목이 다른 거예요. 이게 비전이, 관점이 다른 거예요. 이것 때문에 한국 무기와 독일, 프랑스 무기가 좀 격이 달라지고 있다. 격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비슷한 얘기를 미국의 군사평론가들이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